안녕하세요. 대전 강남한의원 이강한 원장입니다. 오늘도 혀사진을 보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이분은 뒤통수가 저리고 찌릿찌릿해서 오셨는데요. 마치 머리에 쥐가 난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 이런 증상은 두통이나 어지러움증, 현기증, 두중, 뇌명증과 마찬가지로 몸 안의 허열이 머리로 가는 혈액순환에 영향을 주면 발생할 수 있는 증상 가운데 하나입니다. 따라서 이분의 머리가 저리고 찌릿찌릿한 증상을 치료하려면 오장육부 중 어느 장부의 문제로 인해서 몸에 열이 발생했나를 찾아야 하는데요. 이때 혀를 보고 오장육부의 상태를 진찰하는 설진을 통해 어느 장부의 문제로 허열이 생겼는지 알아낼 수 있습니다. 이분의 혀를 보면 곳곳이 갈라져 있습니다. 혀가 갈라졌다는 것은 몸에 이미 열이 많다는 뜻으로 날이 덥고 가뭄이 심할 때 눈바닥이 갈라지는 것처럼 허열로 인해서 해당 장부의 진액이 마르는 것이 원인입니다. 이분의 경우 혀 가장자리와 혀 앞 삼분의 일 부분의 갈라짐이 특히 심한데요. 혀 가장자리는 간의 상태를 보여주는 곳으로 간열이 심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평소 억울함이나 분노, 정신적 스트레스가 간열이 가장 큰 원인인데요. 간열이 많아지면 혀 가장자리가 점점 빨개지고 간열이 간의 진액까지 소모시키면 허열로 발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간의 허열이 기혈 흐름을 방해하면 혀 가장자리가 피자 가장자리처럼 붓게 되고 여기서 좀 더 악화되면 간의 진액이 더 마르면서 혀 가장자리도 갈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혀 가장자리가 빨갛고 울퉁불퉁한 것이 심장 영역인 혀끝까지 이어지는 것은 간열이 심장열에까지 영향을 주었다는 뜻입니다. 또한 심장 영역인 혀끝과 혀 앞 삼분의 일 지점도 많이 갈라져 있는데요. 특히 심장 영역에 생긴 혀 갈라짐의 경우 심장열이 오래되었거나 선천적으로 심장이 약한 경우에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열은 위로 올라가는 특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간열과 심장열이 점점 많아지면 담음을 형성해 머리 쪽으로 가는 기혈순환을 방해해서 머리가 저리고 찌릿찌릿한 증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분의 경우 간열과 심장열을 내리고 부족한 진액을 보충하면서 기혈의 순환을 풀어주면 머리가 저리고 찌릿한 증상도 치료될 수 있고 혀가 갈라진 부분들도 돌아오게 됩니다. 이때 진액의 생성을 촉진하기 위해 위장 기능을 보강해주는 치료도 같이 하게 됩니다. 실제 치료 시에는 환자분의 체질과 증상 그리고 병의 원인에 따라 구체적인 치료 방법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한의원 네이버 블로그와 유튜브 채널에 방문하시면 머리 쪽 혈액순환에 대해 더 많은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